출판이 문화를 선도합니다. 출판계가 더욱더 발전하고 세계를 주름잡기를 바랍니다. 출판계를 위해서 저희 정부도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겠습니다. 출판계가 이천십이 년에는 어느 때보다도 더 크게 진흥될 것을 믿습니다. 출판인들이 서로 격려하면서 용기를 갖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변의 여건이나 조건에 의해서 힘들어한다거나 아니면 쉽게 포기하는 이런 것보다는 어, 지식산업을 선도해서 어, 우리 컨텐츠 자체를 좀 양질의 컨텐츠를 개발해서 정말 어려울 때일수록 책에 의지하고 책을 통해서 우리 사회 전반이 좀 바르게 성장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는 이천십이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장이다 보니까 좀 어린이들이 읽을 수 있는 좋은 책들이 많이 발간이 돼서 아이들의 그 마음과 정신이 풍부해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자나깨나 또 뭐 꿈에도 그 어떻게 하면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가, 또 더 좋은 책을 낼 수 있는가, 그렇게 살아가고 금년 한 해도 똑같이 이제 사십일 년째 그대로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네, 이천십이 년에는 국민 독서의 해를 맞아서 우리 출판계와 어, 도서관계가 함께 발전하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도서관에서는 언제나 국민들의 어, 지식 어, 정보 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출판계의 발전을 항상 생각하겠습니다.
과거 것을 고집해가지고는 앞으로 발전할 수가 없어요. 이건 어, 책을 만드는 편집, 책을 하는 문제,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그 패러다임의 변화를 빨리 인식해가지고 우리가 돌파구를 찾지 않으면 앞으로 희망이 없다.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